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동정에는 제한이 없었음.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마태복음 8장 17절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 오셔서 사람의 모든 필요한 일에 봉사하셨지만 피곤함을 알지 못하셨다. 주님께서는 인간의 모든 필요를 돌보시기 위하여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 주님은 질병과 비참함과 죄의 무거운 짐을 없이 하기 위하여 오셨다. 인류를 완전히 회복시키는 것이 주님의 사명이었다. 또 그분이 오신 것은 인류에게 건강과 평화와 품성의 완전함을 주시기 위함이었다. 마태가 기록한 이 말씀은 이사야 53장 4절에 있는 말씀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우리의 모든 질병을 짊어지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에서는 우리의 질고와 우리의 슬픔을 지기 위해서 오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질병뿐 아니라 우리의 모든 아픔과 슬픔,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기 위해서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이 그렇게 우리의 모든 질고와 아픔, 질병, 죄를 짊어지셨을 때 사람들은 예수님이 무언가를 잘못하여서 벌을 받고 있고 고난을 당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자원하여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의 질병을 짊어지시고 우리의 아픔과 슬픔을 짊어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의 용서를 경험할 때에는 그 죄가 누구에게 전가되어 그 죄의 징벌을 받으셨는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절대 자고하거나 스스로를 높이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우리를 대신하여 고난받으신 목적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단순히 그 질병과 아픔에서만 자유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완전히. 그것은 우리를 건강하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평화롭게 할 뿐만 아니라 품성의 완전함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명입니다. 주의 도움을 구하러 온 자들의 경우와 그 요구하는 바가 각각 달랐지만 도움을 받지 못하고 돌아간 자는 없었다. 주님께로부터 치유하는 능력이 강처럼 흘러나와 사람의 영혼과 심신을 온전케 하였다. 예수님께 나와서 도움을 받지 못하고 간 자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어떤 처지에 놓여 있든 어떤 상황에 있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며 절대 그냥 돌려보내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구주의 사업은 때와 장소에 한정이 없었고 주의 동정에는 제한이 없었다. 주님께서 행하신 병 고치고 가르치는 사업은 실로 대규모적이었으므로 갈릴리의 푸른 언덕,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큰 길이나 바닷가, 회당, 그 외에 어디든지 병자를 데려온 곳은 주의 병원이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고 난 후에 그 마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와 병든 자를 데리고 왔습니다. 예수님은 밤새 그들을 고치셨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 그리고 그곳에 아픈 자를 데리고 왔다면 그것이 바로 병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때와 장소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가 귀신 들린 자든, 그가 38년 된 안전뱅이든, 그가 죄에 짓눌려 질병에 걸려 신음하는 중풍병자든 상관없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처지와 환경과 이유로 그 어려움을 당하든 다 동정하시고 불쌍히 여기십니다. 심지어 끊임없이 예수님을 거절하고 배반했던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 예수님의 제자들까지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소외지나 촌락 어디든지 주님께서 통과하시는 곳에서 고통당하는 병자 위에 손을 얹고 병을 고쳐주셨다. 또한 어디서라도 주의 기별을 받을 준비를 한 자에게는 하늘 아버지의 깊은 사랑을 이야기하여 그를 위로하여 주었다. 그리하여 온종일 당신께 나오는 자들을 위하여 일하시고 저녁에는 가족의 생계를 위하여 종일 일하여야 하는 가난한 자들과 상종하셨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귀신을 내쫓으시고 병자들을 고치셨습니다. 그때로는 중풍병자에게는 직접 손을 대시고 그들의 병을 고치기도 하셨습니다. 일부러 그렇게 하신 것이지. 그리고 복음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사랑이심을 얘기하며 그들을 위로하였고, 이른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예수님은 봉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인류를 구원할 지극히 엄중한 책임을 지셨다. 그분은 인류들의 원칙과 목적에 단호한 변화가 있지 않으면 모든 인류가 잃어버린 바 될 것을 아셨으며, 이것은 당신의 마음에 무거운 짐이 되었다. 소년 시절이나 청년 시절이나 또는 성년이 된 때라도 주님은 언제나 고독하게 지내셨다. 예수님은 흑암에 처해 있는 인류를 바라보시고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죄로 인해서 잃어버린 바 될 것을 아셨습니다. 구원받을 자가 적을 것을 아셨습니다. 그들의 삶의 원칙들, 가치관들, 생각들, 동기와 목적에 단호한 변화, 완전한 변화가 있지 않으면 그들이 구원받지 못할 만큼 너무 타락하고 이기적이고 방종한 상태에 있다는 것을 아시고 마음이 매우 무거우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마음은 마리아도 침례 요한도 예수님의 제자들도 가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언제나 외로우셨죠. 예수님은 홀로 그 포도주들을 밟으셨습니다. 주님은 날마다 여러 가지 시련과 시험을 당하시고 여러 가지 악을 만나셨다. 또한 그분께서 찾아 복을 주고 구원하려는 자들 위해 죄의 세력이 나타난 것을 보셨지만 활기를 잃거나 낙담하지 않으셨다. 주님은 항상 인내와 기쁨으로 지내셨으므로 모든 고난을 당하는 자들이 그분을 생명과 평화의 사자로 환영하였다. 예수님은 날마다 항상 다른 이들을 위하여 하셨습니다. 늘 수고하고 고생하는, 헌신하고 희생하는 그런 삶이었지만 예수님 안에는 인내와 온유와 기쁨과 감사를 잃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 안에 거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예수님에게 지금 이대로, 이 모습 이대로 나아가서 우리의 필요를 아뢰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어려움들이 해결되어지고 마음의 평화를 얻고 죄의 짐에서 자유롭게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뭔가 마음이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전도의 강사와 전도의 말씀과 우리가 준비해야 될 전도의 순서와 우리가 인도해야 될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